순조롭게 진행되던 동해시 도째비골 특화관광지 조성 사업이 예상치 못한 복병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이미 공사를 시작했는데 인허가 기관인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이 뒤늦게 바다의 교량 위치가 적절치 않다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골짜기 사이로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조성공사가 한창입니다. 80억 원을 들여 30m 높이에 폭 3m, 길이 180m 규모로 조성됩니다. 묵호등대에서 바다 쪽을 향해 걸을 수 있는 다리로 하늘을 걷는 느낌을 받도록 주요 지점마다 투명 유리도 설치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55% 수준으로 7월 완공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바다에 지으려는 해상 보도교량 사업이 인허가 문제로 차질을 빚으면서 사업이 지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길이 85m, 폭 3m로 조성되는 해상 보도교량이 무역항, 항만 경계 안에 있다며 동해해수청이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는 겁니다. 동해시는 사업 부지가 경계였던 건 사업 초부터 동해시와 해수청 모두 알고 있었고 수심이 0.5m에서 4m로 낮은 데다 암초가 많아 애초부터 선박이 다닐 수 없는 지역이라는 입장입니다. 예산을 확보하고 설계까지 마친 동해시는 사업 위치를 바다에서 암초 위로 바꾸는 대안을 제시해 해수청의 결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박 교통의 안전에 지장이 없도록 저희들이 보완책도 마련하고 동해지방해양수산청에 적극적 협조를 요구해서 이 시설이 묵호 지역 경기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앞서 동해시 계획처럼 국가항만구역 내에 친수시설이 조성된 건 부산 송도지구와 포항 영일대, 속초 청초 등의 사례가 있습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